안녕하세요. 밍밍남매 밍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다름 아닌 갑자기 눈이 오네요. 예쁘죠? 벌써 눈이 이렇게 쌓였습니다. 우리 2시쯤부터 계속 왔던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쌓였어요, 눈이. 그래서 제가 해볼 것은 다름이 아닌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. 자, 내일 아침에 눈이 한 여기 정도까지 쌓여 있다면은 제 프로젝트 공개점, 프로젝트 슬레이어에 있는 신호부검 있잖아요. 제가 쓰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검 있잖아요. 그 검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만 가볼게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